최근 프랑스 국제만화축제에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집중 조명한 기획전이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일본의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성황을 이루어 일제의 만행을 알리는 데 큰 공을 세웠다는 평가입니다. 그런가 하면 조금 전 보신 것처럼 미 연방 고위공직자가 소녀상을 참배해 국제사회의 동참을 이끌어내기도 했는데요. MB에서 박근혜로 바뀌어도 이 정부의 대응은 여전히 미온적이어서 역시나 한일 문제는 국민들밖에 믿을 데가 없다는 사실 절감하게 됩니다. 공영방송이 함께해야 할 위안부 소녀상 해외 건립 사업이죠. 나비프로젝트. 2년째 저희 고발뉴스가 함께하고 있는데요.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발뉴스닷컴 들어오셔서 발뉴스 백화점에서 이 나비 티셔츠를 구입해 주시면요. 수익금 전액을 나비 프로젝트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의 알 권리 해방의 그날까지 뉴스독립군 고발뉴스 함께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